로스팅 시작. <laughs> 준비된 생두 이백오십 그램을 호퍼에 올려놨고요. 초반 화력이나 댐퍼 이런 것들은 두 배치 전부 동일하게 같은 프로파일로 로스팅을 할 거고요. 조금 다른 게 있다면 이제 투입 온도, 투입 온도만 다른 거죠. 자체 밸브로 화력 일, 투입 온도는 백오십 도에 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댐퍼는, 어, 이에, 이에 놔져 있고요. 투입이 다 돼서 전체 로스팅 시간을 볼 수 있는 초침을 작동을 시켰고요. 생각보다 장비가 작고 스탠드 드럼이기 때문에 네, 벌써 일 분 이십 초 만에 턴을 했고요. 턴 온도는 칠십 도, 칠십일 점 이 도였고요. 턴 시간은 일 분 이십 초였습니다. 네, 마저 이야기를 하자면 생각보다 장비가 작고 스탠드 드럼이라 은근 빨라요. 그러니까 빠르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냐면 턴이 빠르고 막 무슨 뭐 이런 게 아니고 저희가 대응해야 될 시간들이 되게 짧다는 의미죠. 네. 프로밧으로 로스팅을 하게 되면 생각보다 좀 여유 있게 조금 더 편안하게 부드럽게 이렇게 대응을 해서 온도도 조절하고 댐퍼를 만지자면 만질 수도 있고 뭐 이런데, 확실히 작은 머신의 스탠드 드럼은 조금 빨리빨리 움직여줘야 돼요. 네, 여유를 갖고 로스팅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지금 요럴 때 턴을 해서 일팝을 향해 <laughs> 달릴 때, 네, 이때가 가장 여유 있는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디스커버리에서 화력 이라는 거는 거의 풀 파워라고 보시면 돼요. 최고의 화력이라고 보시면 되고, 물론 뭐 각각 그 개인의 그 설치 장소에 따라서 뭐 조건에 안 맞으면 숫자 이의 게이지가 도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투입 당시 화력은 숫자 일, 그리고 턴을 한 이후에는 숫자 이로 올려놨습니다. 미압계 자체가 저희가 프로밧에는 디지털이고 이 디스커버리나 기존에 사용했던 것들은 대부분 아날로그, 바늘, 바늘로 이렇게 움직이는 미압계인데, 어, 써보면 조금 더 아날로그 미압계가 조금 더 뭐랄까 느낌적으로 정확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디지털은 네, 약간 좀 왔다 갔다 하는, 네, 그런 느낌이 좀 있지요. 다시 한번 투입 조건을 말씀드리자면 백오십 도의 미압계 숫자, 그러니까 디스커버리 미압계 숫자 일의 화력이었고 댐퍼는 삼이었습니다. 가능한 한 댐퍼는 만지지 않는 게, 어, 이 아이를 디스커버리를 처음 만났고, 디스커버리 뿐만 아니고 어떤 로스터기도 처음 만나서 내가 처음으로 조작하는 상황이 된다면 가능하면 댐퍼는 만지지 않고 그냥 사용하는 게 좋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댐퍼는 나중에 만져보는 게 조금 더 이 기계의 댐퍼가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가를 볼 수 있거든요. 내가 막 로스팅 중에 댐퍼를 막 만지고 막 복잡한 이런 행동을 거치게 된다면, 네, 첫 번째, 두 번째 배치 뭔가가 바뀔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런 것보다는 그냥 최대한 모든 시-, 어, 프로파일은 다 편안하게 내비두고 내가 만지는 거는 화력, 화력 하나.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 녀석의 느낌이나 이 녀석의 능력을 어느 정도 체크를 한 뒤에 화력도 내 마음대로, 댐퍼도 내 마음대로 그렇게 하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조절은 첫 팝이 오면 그때 다시 미압계 숫자 일로 변경을 할 겁니다. 이게 뭐 여름같이 실내가 따뜻한 그런 상황이었으면 조금 더 화력을 낮춰 볼 텐데, 지금은 네, 너무 춥, 춥기도 하고 겨울 시즌이라 자칫 화력을 너무 낮추면 일팝이 너무 늦게 오거나 일팝이 늘어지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아이의 능력을 정확하게 보기가 조금 힘들죠. 그러니까 가능하면 이렇게 날이 추운 경우에는 가능하면 화력은 조금 넉넉하게 사용해 주시는 게 제 경험상 좋은 것 같았습니다. 현재 팔 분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칠 분 오십사 초를 지나가고 있는데 온도가 백칠십일 도예요. 이런 상황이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십 분 안에 로스팅을 끝낸다는 거는 이미 네, <laughs> 물 건너갔죠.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십, 십오 분, 십사 분, 십오 분 안쪽으로 로스팅을 끝낸다라고 생각을 하고, 상업적으로 로스팅을 할 때는 짧은 시간 안에 빨리 볶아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하지만 집에서 개인적으로 디스커버리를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디스커버리 뿐만 아니라 내가 개인적으로 나 혼자 혹은 내 주변인들과 즐기는 커피를 하시는 경우에는 굳이 십 분 안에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넉넉하게 십오 분 정도 잡으셔서, 네, 벌써 첫 팝이 오네요. 첫 팝이 와서 미압계 숫자 일로 줄였고요. 백팔십오 도에 일 팝용 초침을 스타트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막 대단히 활발한 일 팝은 아니지만 그래도 적절하게 일 팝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일 분 삼십 초가 지났고요. 일 팝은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일 분 오십 초에 화력을 다시 미압계 숫자 이로 바꿨습니다. 화력을 올렸고, 일 분 오십 초에 화력을 다시 올린 이유는 이제 일 팝은 거의 끝났고, 그리고 뭐 흔히들 얘기하는 휴지기를 조금 갖고 뭐 그러고 난 다음에 이 팝을 이제 유도를 하는 거죠. 배출 타이밍은 이 팝이 시작됨과 동시에 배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팝이 오고 바로 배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배출함과 동시에 화력은 껐고요. 제로 상태로 만들었고, 지금 총 런타임이 십이 분, 십이 분 이십여 초 정도 걸렸고요. 일 팝부터 배출까지는 삼 분 한 십몇 초 정도 걸렸습니다. 아까 제가 말을 하다가 중간에 끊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일 팝이 터지고 배출하는 데까지 삼 분에서 사 분을 넘기지 않습니다. 최대 사 분을 넘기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사 분을 넘어가게 되면 약간은 뭐 뭐랄까 뭐 baked 하다라고 표현들을 하죠. 약간 밋밋해지죠, 원두가. 그런 경향들이 좀 있습니다. 이거는 물론 뭐 누구나 다 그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좀 애매하지만 저의 프로파일, 저의 경험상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을 별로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음, 조금 더 이 뭐랄까 커피를 한 잔을 마셔도 조금 더 와, 얘가 커피네, 정말 커피답다, 이런 느낌을 선호하는 사람이라 그런 느낌에 맞춰서 딱 짜여진 프로파일이고 저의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모든 것들이 옳다 그르다 라고 말씀드리기엔 좀 애매하고요. 일단 한 배치를 끝냈기 때문에 다음 배치를 돌릴 건데 불을 좀 붙이고요. 지금 역시 두 번째 배치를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역시 마찬가지 화력은 미합계 숫자 일입니다. 이 숫자로 제가 원하는 투입 온도가 되면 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위생봉투, 즉 원두를 담아둘 위생봉투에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뭐 큰 건 아니고요. 예, 로스팅된 원두의 이름, 그리고 총 런타임, 투입 온도. 왜 투입 온도는 왜 적냐면 요거는 테스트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투입 온도를 적고요. 평상시에는 투입 온도는 적지 않습니다. 왜? 항상 같은 프로파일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밑에 보면 약간의 그래프 같이 조금 그려놓고 X표를 해놨는데 이거는 내가 언제 배출했는지를 표현해주는 간단한 겁니다. 자, 투입 온도가 돼서 투입을 좀 하겠습니다. 지금은 같은 원두로 두 번째 배치를 돌리고 있습니다. 현재 투입 온도는 이백 도를 훨씬 넘어가는 네, 온도까지 올려서 투입을 했고요. 음, 약간의 뉘앙스 차이를 좀 어떤 느낌이 다른지를 좀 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백오십 도에 투입을 했을 경우에 턴 시간이 일 분 이십 초였고요. 지금은 턴 시간이 언제 올지 궁금하네요. 일 분 지나고 있고요. 마찬가지 이번에도 턴이 되면 미합계 숫자 이로 화력을 올릴 겁니다.
똑같이 일 분 이십 초에 턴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갖고 있는 이 디스커버리는 일 분 이십 초 정도면 턴을 한다고 어, 보아도 무방하겠죠. 물론, 어, 댐퍼가 바뀌면 요 조건도 조금 뭐 몇 초 정도 더 늘어날 수도 있겠죠. 요번에도 역시 마찬가지 첫 딱 소리가 나면 화력 미합계 숫자 일로 화력을 좀 내릴 겁니다. 그리고 일 팝을 맞이할 겁니다. 벌써 구수한 향이 올라오는데 총 시간이 육 분을 넘어가고 있고요. 온도계는 백팔십 도를 넘었습니다. 네, 이 정도면 갈변이 거의, 아우, 예, 향 너무 좋고요. 첫 딱 화력을 미합계 일로 내렸고요. 그와 동시에 같이 일, 일 팝 초침도 시작을 했습니다. 소리를 아까랑 조금 비교를 해보시죠. 어떤가요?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아, 뭐, 뭐, 예, 그런 느낌인가요? 화력의 차이는 없어도 드럼 내부 안에 열량의 차이는 분명 있을 겁니다. 왜? 그거는 투입 온도의 조건이 달랐기 때문이죠. 아까는 일 팝이 올 때 거의 십 분 가까이 다 됐었는데 지금 현재는 칠 분 사십 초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일 팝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고요. 일 분 사십오 초에 화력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 사십오 초에 화력을 미합계 숫자 이로 다시 바꿨고요. 지금 역시 마찬가지 이 팝이 시작됨과 동시에 배출을 할 겁니다. 지금 현재 팔 분 사십 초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구 분에, 구 분에 이 팝이 시작됨과 동시에 배출을 했고요. 뭐 비교하자면 앞에 배치는 십이 분가량, 지금은 구 분가량 걸렸습니다. 무려 삼 분 정도의 시간이 차이가 많이 났고요. 제가 원하는 프로파일은 이쪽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왜? 십 분 안쪽으로 모든 로스팅이 끝났고 일 팝 소리를 비교를 하면 앞에 배치보다 조금 더 활발하고 강력했고, 그 얘기는 조금 더 많은 열량이 원두에 영향을 미쳤고, 이 원두들은 조금 더 편안하게 많이 세포를 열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포를 많이 열었다라는 거는 결국에 커피의 성분을 추출을 할 때 커피의 성분을 더 많이 뽑아낼 수 있다라는 의미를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 잔을, 똑같은 한 잔을 내려도 앞에 배치보단 지금 볶은 이 아이의 커피가 조금 더 풍성한 느낌과 맛을 보여줄 거라고 경험상 네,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요 프로파일이 제가 조금 더 원하는 프로파일에 가깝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 로스팅은 여기서 끝났지만 실제적으로 모든 로스팅이 끝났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힘듭니다. 왜? 요 아이의 능력도 보고 지금 앞에 배치, 이 배, 요번 배치의 프로파일도 비교를 하려면 결국엔 커피를 한 잔 맛을 봐야 되겠죠. 네. 네, 지금 볶았기 때문에 바로 맛을 본다는 건 조금, 네, 물론 뭐 맛을 본다고 해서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지만 조금 더 편안하게 테스트를 하려면 하루 정도 충분히 묵힌 다음에 그 다음에 맛을 보는 게 좋겠죠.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봬요.